강동구 성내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입니다. 소개해드리는 성내동 아파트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바로 팔 호선이 다니는 강동구청역으로 도보 약 오 분이면 도달할 수 있는 역세권 아파트인데요. 강동구청역으로 가는 길에는 강동구청과 보건소, 주민센터가 있어 유해시설이 없는 조용하고 안전한 주거지역입니다. 그리고 강동구 성내동은 편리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이 잘 갖춰진 지역인데요. 올림픽공원이 바로 인근에 조성돼 있어 산책과 운동 등 가족과 함께 생활 속의 휴양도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성일초, 성내중, 성내초등학교 등 걸어서 통학이 가능한 학교들이 인접해 있는데요. 우수 학군으로 인해 학부모들에게 인기가 많은 지역입니다. 소개해드리는 성내동 아파트의 경우 지난달에 준공된 신축 아파트인데요. 총 십사 층의 아파트로 지하 일 층과 이 층에 주차장이 있어 백 퍼센트 주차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럼 내부 모습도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도록 할까요? 방 두 개, 욕실 두 개, 거실, 주방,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롯데타워와 올림픽공원이 조망된다고 하는데요. 양문형 냉장고와 인덕션, 오븐, 커피머신과 김치 냉장고까지 풀옵션이 제공된다고 합니다. 성내동은 강남과의 접근성이 뛰어난 지역 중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데요. 한강 생활권과 함께 쾌적하고 편리한 생활 환경을 자랑하며 강동구의 행정 중심지로 불리고 있는 강동구 성내동의 신축 아파트입니다.